안녕하십니까, 엠투자그룹 송팀장입니다. 어, 오늘 이번 주 우리 시장 선물 옵션 만기일과 추석 연휴로 분위기가 결정되었다라는 제목으로 화요일 장전 이슈를 시작하였습니다. 어, 미증시가 휴장이었던 가운데 유럽 증시로 분위기를 좀 파악할 수 있겠는데요. 독일 증시가 전체적으로 영국, 프랑스, 독일, 유럽 증시가 처음에 하락 출발하다가 이제 회복하는 흐름으로 마감하였습니다. 하지만 독일은 깊게 하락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마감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몇 가지 뉴스를 살펴보면요. 어, 유로존의 이제 팔월 서비스업 지수가 예상치보다 낮게 나왔고요. 오펙에서는 하루 십만 배럴을 시월 달 감산을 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유럽 증시, 유럽의, 어, 원유 가격이 아니 천연가스 가격이 큰 폭으로 반등하였고요. 어, 톰 리나는 강세론자가 인플레가 예상보다 훨씬 더 가-, 가파르게 하락하고 있다라고 언급했다는 소식이고, 중국은 이제 환율 방어를 위해서 시월부터 외화예금 지준율을 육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로 인하하겠다는 소식입니다. 중국이 특-, 크게 경기를 진정시킬 수 있는 카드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독일 증시는 아래 꼬리를 달고 이렇게 마감해서 나름대로 잘 버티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휴장이었고 달러 지수가 백구 점 칠구로 여전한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증시가 이제 휴장이었지만 유럽 증시가 생각보다 잘 버티는 모습이었고요. 어, 달러 지수가 어제 우리 장마감 후에 잠시 백십을 돌파했는데, 어, 달러 유로화가 이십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유럽의 불안감은 여전하고요. 어, 유럽의 숏베팅을 한 레이 달리오가 현재 회심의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오펙 플러스의 이제 감산 결정은 경기 침체에 따른 가격 방어 논리죠. 그래서 경기 침체라는 거대 논리가 여기저기 안 좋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장 뭐 환율도 좋지 않고 이런 상황에서 어제 저점을 깨는 모습을 보여주며 이번 주 시장이 좋지 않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목요일날 선물 옵션 만기일, 금요일부터 추석 연휴 시작되는 점을 고려를 해야겠죠. 그래서 외인 자금이 선현물을 크게 매도하지 않고 어, 소폭 매수하는 모습을 어제 보였지만 이제 만기일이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크게 의미 부여하기는 어렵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분위기가 정해진 만큼 관망이 현명한 태도이며 작은 단기 트레이딩 정도는 할 수 있겠지만 성공 확률은 낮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래서 관망이 주로 제 이번 주 시장을 잘 이겨낼 수 있는 태도라고 보여지고요. 어, 종목 기타 뉴스에서 뭐 특별한 거 없고, 현대차가 이제 미국 조지아 공장을 조기 집행하겠다라고 어제 발표를 했었고요.
애플페이 관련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말레이시아 일조 원 규모가 에프이 오십 이제 전투기를 구매를 유력하다는 소식이고, 그리고 광성부 펀드에서 제이 한진칼로 오스템 임플란트를 점찍었다라는 소식입니다. 임플란트에 대해서 이전에 제이의 차화정만큼의 랠리를 꿈꾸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스템 임플란트가 경영권 분석의 타겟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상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죠. 그래서 직원의 횡령이 오히려 올해 상반기 하락 랠리는 피하는 계기가 되어 잘 버티는 오스템 임플란트인데, 어, 투자할 대안이 없는 시장에 대안주가 될지 지켜봐야겠고요. 자칫 거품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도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어, 오늘부터는 미국 상원이 개장합니다. 그리고 중국 천도봉쇄가 칠 일까지 연장되고요. 어, 풍력발전 경쟁입찰 시장 도입 계획 발표 예정입니다. 내일의 일정으로는 특별한 건 없고, 미국 에너지청에서 단기 에너지 전망, 애플이 아이폰 십사를 공개할 예정이고요. 소리보다가 상장 폐지됩니다. 그리고 중국의 팔월 외환 보유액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네, 자세한 기사내용과 자료를 보고 싶으신 분께서는 아래 칼럼 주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